충청남도에서 13세 유도 선수가 코치에게 폭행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 사건은 선수의 꿈에 큰 타격을 주었고 코치는 법원에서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. A군은 유도에 진심이었지만 2024년 5월 전지훈련 중 코치 이모 씨에게 폭행당해 심각한 트라우마를 겪었습니다. 이 사건은 체육관 내에서 발생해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. A군의 어머니는 아들이 훈련 후 멍이 가득한 모습에 충격을 받았습니다. A군은 전치 3주 진단을 받고 심리상담을 받으며 코치와 다시 만날까 두려워 대회 출전도 망설이고 있습니다. 이번 사건은 유도계뿐만 아니라 체육계 전반에 지도자와 학생 간 폭력이 만연함을 드러냅니다. 대한체육회는 이 문제를 심각하게 인식하며 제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. 코치는 해고됐지만 개인 체육관을 운영 중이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 충남 유도회는 징계 결정을 항소심 결과에 따라 내리기로 했으며 이 사건은 계속 사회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이 사건을 통해 체육계의 구조적 문제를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. 학생 보호를 위한 강력한 제도적 장치와 가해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이 필요합니다. 이번 폭행 사건은 아동학대의 심각성을 다시 일깨워줍니다. 우리는 피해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안전한 체육 환경을 위해 모두가 노력해야 합니다.